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종이 아름다운 선교방송, 이 아름다운 교회에 와서 말씀을 증거합니다. 주님, 이 종의 모든 것을 성령 아버지께서 주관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듣는 모두의 마음을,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주신 것 같이 열어주시사 전하는 자 듣는 자 다 은혜 위에 은혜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생명이시고 우리 사랑이시며 우리 구속주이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말씀 요한복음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 십삼 장 사십, 야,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십삼 장 삼십사, 삼십오 절. 제가 읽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아멘.
자, 이 말씀으로 오늘 목사님들이 많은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열매를 맺는 삶입니다.
아멘.
이것은 이제 거듭나고 열매 맺는 삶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깊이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사십오 절에 원수를 사랑해야 자녀입니다. 근데 우리는 좀 손해보고 그러면 다투고 싸우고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다 넘어집니다. 그러면 어디다 우리가 말씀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드러낼 수 있을까? 근데 분명히 하나님은 여기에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삼십사 절이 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도 이걸 뭘 받아서 아버지께 받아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근데 이 말씀이 가만히 이렇게 들어보면 사랑하라는 말씀으로만 딱 전합니다. 사랑하라고 돼 있으니까. 근데 사랑이 안 돼요. 부부지간에도 안 돼요. 자, 남은 놔두고. 그 뭐가 문제가 있는가? 왜 안 되는가? 아마 안 될 때 많이 묵상을 해보신 줄 아마 많을 거예요. 저도 참 많이 다투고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내 아내하고. 근데 왜 잘못된지 모르고 그렇게 몇십 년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느 날 이제 아버지 말씀 속에서 깨닫고 보니까 이 성경 전체에서 아, 시작이 이건데 너무 내가 멀리 돌아다녔구나.
마태복음 삼 장 열한 절 보면은 예수님이 뭐하러 오셨다 그랬죠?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러 오셨다 그랬어요. 그게 믿는 사람의 가는 길에 첫째가 이루어지는 목표가 돼야 된다는 거죠.
아멘.
성령 세례 받지 않고는 주님이 와서 가지를 않습니다. 뭐 몇십 년을 믿었건 오늘 믿었건 성령 세례를 받은 자만 주님하고 합한 자가 되지, 성령 세례 받지 않고는 여전히 내 소속은 마귀 소속입니다.
아멘.
그럼 어떻게 성령을 받을 것인가? 이게 이제 핵심 아닙니까? 제가 저는 사실 설교 시간이 아직도 본 예배는 한 번도 한 시간 반 이하로 한 적이 없습니다. 그 한 시간 반을 할 때 찬양할 시간도 없어요. 말씀을 계속해서 풀어줘야 이 한 말씀을 풀어요. 사실은요, 지금 삼십사 절 말씀을 한 시간 정도는 해야 처음 들어도 이해가 됩니다. 아, 그렇구나. 근데 짧은 시간에 하다 보면 잘 안 됩니다. 여기에 핵심은 새 계명을 주는입니다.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건 선물입니다.
아멘.
믿음은 백 퍼센트 선물입니다.
아멘.
어느 일 퍼센트라도 내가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이 없습니다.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믿음의 법으로 된다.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에요. 행위로나 아니다. 믿음의 법으로다. 뭘 믿을 거냐 이거죠. 뭘 믿을 것이냐. 이 성경 전체는 구약에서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러 오신 것이 신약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무엇을 약속했었고 예수님은 오셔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신다 그랬는데, 이 세례를 받아야 아까 로마서 팔 장 이 절 말씀을 목사님이 하셨는데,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그게 뭔지 몰라도 받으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이 됩니다.
아멘.
죄 안 짓고 살아가집니다. 그래서 성경은 전체적으로 놀랍게 이렇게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 너희가 거듭났다면 예수님처럼 살아라고 되어 있어요. 그 많이 그 얘기를 하면 우리가 피조물인데 어찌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가 있냐고 물어봅니다. 근데 저는 체험을 했어요. 그 이후로 이 말씀을 세계 복음 전하러 가면서 많이 전합니다. 다 좋아해요. 처음에는 못 받아들이는데, 예, 제가 캄보디아, 요즘은 캄보디아 선교를 일 년이면 세 차례 정도 가는데, 가면 그분들은 정말 좋아합니다. 이제 알아들어요. 처음에는 못 알아들었지만 이 새 계명을 선물 준다는 것이 새 계명이 뭘까?
새 계명은 바로 로마서 팔 장 지금 이 절에 있는 말씀대로 생명의 성령의 법을 너희 마음속에 너희 생각에 넣어줄 테니까 그, 그 법으로 이기라는 겁니다.
아멘.
그때 비로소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이 됩니다.
아멘.
그 받기 전에는 제가 제 사랑하는 아내하고 저는 삼 년을 쫓아다니면서 연애하다가 결혼했어요. 삼 일도 아니고요. 얼마나 사랑했습니까? 근데 만나면 싸워. 저는 좀 사업을 한 백여 명 직원들 두고 했습니다. 이 목회하기 전에는. 이제 그러다 보면 저는 저대로 바쁘고 집에서는 집에서도 이제 바쁘신데 항상 싸워요. 근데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것이 없어서 싸운 게 아니라 있는데 싸워요. 왜 이럴까? 근데 그러다가 제 사랑하는 아내가 암으로 선고받고 삼 년을 투병 생활하다 가셨어요. 그때 비로소 이 사랑을 저는 이뤘습니다. 그때까지는 어떻게 했냐? 당신이 이걸 잘못했으니까 서로가 네 탓이에요. 네 탓, 내 탓. 아니 내가 좋다고 저 전주에서 서울까지 삼 년을 쫓아다니면서 연애하다가 결혼했는데 이게 뭐지? 이제 병원에서 암 선고받고 어, 어, 돌아가신다. 많이 살면 한 삼 개월. 이제 그때부터는 덜컥 내려앉더라고요. 느닷없이 건강진단 받다가 그냥 암 선고받았어요. 뭐 알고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이게 캄캄하잖아요. 근데 저 일산 암센터에 가서 누워있는데, 어우, 그 이제 이 대장암, 직장암 이 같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한 번에 그 직장암은 하면은 바로 소변 대변을 잘 못 봅니다. 직장암이 걸려버리면 사 기 정도 되면 이렇게 수술해가지고 장루를 해서 가서 집에 가서 이제 치료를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의사 선생님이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하고 며칠 했다가 이렇게 딱 여는데 왜 그 냄새가 그렇게 독합니까? 그 며칠간 이렇게 담고 있던 냄새가 딱 그 장루 소독을 하고 여는데 얼마나 독한지 저도 모르게 고개를 탁 돌렸어요. 냄새 진짜 독한 냄새 맡으면 고개 돌아가요. 근데 우리 그 사랑하는 우리 사모님은 절대 또 그걸 놓칠 리가 없죠. 딱 돌아가니까 보자마자 뭐 고개를 돌려! 그 의사가 옆에 있는데 그러면서 나 사랑한다고 거짓말만 하는 사람이다 막 퍼붓는데 어휴 아버지. 이제 그러면서 제가 아, 정말 의사는 멀쩡하더라고요. 의사는. 근데 나는 내 아내 것인데 내가 왜 고개를 돌렸지? 근데 냄새가 너무 나니까 돌렸어요.
그때부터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이제, 이제 그 앞에서 우는 게 아니고 화장실에 가서 자존심이 있으니까 몰래 샤워실 문 딱 잠궈놓고 누가 두든지 말든 한 뭐 이십 분 설교인데 이십 분, 삼십 분 이렇게 울고 불고 했더니 거기서부터 사랑하는 것, 네가 네 의지로 사랑이 된 것이 아니고 내 뜻대로 해야 사랑이 된다.
아멘.
그 성령님의 음성이 들려서 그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그걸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랑이 됩니다. 진짜 아가페 사랑이 됩니다.
아멘.
삼 개월밖에 못 살다는 환자 딱 삼 년 살다 돌아가셨는데 이제 이 년이 되니까 그 사랑을 안 해도 주님의 마음으로 딱 변해요.
아멘.
이 주님의 마음으로 변화받아서 사랑은 주님의 마음이 받아야, 선물을 받아야, 선물을 받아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아멘.
내 마음으로는 그 마귀 마음인데 우리 마음이 어떻다 그랬어요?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네 마음인데 그 마음으로는 사랑하고 싶기는 하는데 사랑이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그 뒤로는 한 달에 한 이백만 원씩 여러 가지 수술을 안 하고 어차피 선고받았기 때문에 처음에 진단은 여기 대학, 서울대 대학병원 분당에서 받았는데 이제 수술은 암센터에서 가서 했는데 어차피 삼 개월밖에 못 산다 그러니까 민간요법을 하자. 할 수 있는 방법 다 동원해서 하자고 했는데 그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마다 소독을 해줘야 됩니다. 이제 뒤에 가서는. 밤에 자다가도 어! 소리만 나면 일어나서 소독해줘야 되고 그러면서 치료비는 매월 한 이백만 원씩 나갑니다. 그렇게 매년 하니까 돈이 얼마나 나갔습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수혈해야 되는데. 근데 내 의지 같으면 사랑이 절대 안 되죠. 저는 주님한테 그 상황에서 그 이제 깨닫고 난 후부터는 주님 꼭 데려가셔야 된다면, 처음에는 내가 더 나쁜 놈이니까 제 값으로 데려가신다면 나를 데려가시고 살려주십시오. 주님한테 그렇게 기도하다가, 그러니까 주님이 왜 가야 되는지를 저한테 말씀해 주시길래 그러면 좋습니다. 처음에 육 개월만 더 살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가만히 우리 주변에 우리 목사들 아픈 분들 많이 어느 한쪽이 그건 별 얘기가 다 들려. 아니 돌아가실 때 시원하더라는 사람도 있고 그냥 예물단이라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정말 얼마나 귀하게 보이냐 그러면 하루에 두세 번씩 이렇게 소독 따위도 두세 시간 만에 한 번씩 해줘야 되는데 마지막에는 앞에도 펑크가 나버렸고 곪아 터졌고 뒤에도 터졌어요. 이게 양쪽으로 안고 가서 화장실에서 다 씻어주고 소독한 시간이 그러면 딱 세 시간 걸려요. 세 시간. 또 세 시간 있으면 또 해줘야 돼.
근데 그 사람을 위해서 더 살게 해달라고 기도가 나올 수 있을까요? 정말 나와요. 아버지, 처음에는 육 개월만 더 살게 해달라다가 뒤에는 일 년만 더 살게 해주세요. 꼭 데려가신다면 일 년만. 정말로 울며 불며 그 진실한 사랑이 나와요. 진실한 아가페 사랑이에요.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 경건치 않은 저희들을 정말로 죄악 중에서 산 저희들을 그런 마음으로 사랑하셨단 말입니다.
아멘.
그, 그 마음이 와요. 그냥 저녁에 자면 시편 육 편에 사, 예, 다윗이 밤마다 침상을 눈물로 적시다 눈물이 저절로 나요. 저절로 나면서 그 사람이 뭐가 이뻐서 돈 한 달이면 이백만 원씩 들어가죠. 나 꼼짝 못하게 붙어있죠. 병원에서는 그러니까 당신까지 병드니까 요양병원에 넣으라고 그렇게 해도 내 제값으로 아픈데 왜 내가 어찌 요양병원에 입원시켜 마지막까지 제 품에서 돌아가시죠. 근데 마지막 일 년은 병문안 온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 야, 얼굴을 보니까 네가 환자인지 내가 환자인지 구분이 안 된다. 왜? 한 일 년 동안은 제 기도하고 같이 합심해서 기도했더니 통증을 가져가 버리시더래요, 하나님. 이게 그렇게 피고름이 나와도 통증이 없습니다. 이 새 계명을 선물을 받은 사람은 사랑이 됩니다.
아멘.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어떻게 받는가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만은, 그래서 마지막에 저는 목사로서 그 아파 있는 동안에 이 말씀을 다 깨닫고 실행에 옮긴 거예요. 어린아이 같이 결단코 천국에 간다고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어린아이 같은 그 모습을 상대가 그 아픈 우리 사랑하는 내 아내가 보여준 거예요. 딱 할 말이 그분이 또 똑같이 성령 세례 받고 변해버리니까 무슨 말밖에 아니나, 여보 미안해. 왜? 몰랐을 때 나한테 했던 것이 미안해. 나를 안 만났어야, 안 만났어야 했는데 미안해. 또 감사해. 세 시간마다 이렇게 안고 소독하니까 당신 품이 따뜻해. 참 좋아. 이 외에는 다른 말을 할 줄을 모릅니다. 이게 어린아이가 사탕 하나 주면 과자 하나 주면 아 좋다고 금방 울다가도 웃듯이 다 그래요. 세상에 어떤 욕심 없어져 버립니다. 환자는 하루라도 더 살고 싶고 더 어떤 주사라도 더 맞고 싶은데 아무것도 없어져 버려요. 물론 제가 먼저 변하니까 상대방도 변했는데 그 삶을 보고 가장 누가 봐요? 내 가족이 봐요.
사도행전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야 하면 너와 너희 집이 구원 얻으리라. 그 주 예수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보고 듣고 사는 삶을 얘기합니다.
아멘.
그냥 말로 주, 주여 그랬다고 해서 주 예수가 된 게 아니고 우리 안에 와 계신 성경 전체가 그래요. 보고 듣고 사는 것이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보니까 보고 믿는 자가 영생을 얻는다. 요한복음 열 장 이십칠 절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 음성을 듣는 자가 나 따라온다. 이게 보고 듣고를 해야 주님 따라갈 수가 있어요.
아멘.
보고 듣고 안 하면 내 뜻, 내 의지로 가면 열심히 하는데 사랑은 안 나온다니까요. 저는 그렇게 몇십 년을 살았어요. 돌아가시기 전까지. 근데 보고 듣고 하면 내 것은, 내 것은 없다라고 우리가 고백은 많이 하죠. 사나 죽으나 다 주님 것이라고. 근데 전부 다 내 것으로 움직이거든요. 내 생각, 내 마음, 내 의지로 해요. 주님이 거하셔버리면 원수도 사랑이 돼요.
아멘.
정말로 저는 핍박, 캄보디아 가서 선교사 목사님들 이 같이 가신 분이 열아홉 명인데 앙코르와트 구경한다고 이렇게 가는데 제가 목사 안수 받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근데 말씀 제자들 교육은 제가 했거든요. 예, 거기 교회가 열일곱 분이었는데 그분들이 페트병으로 저를 딱 때려요. 왜? 그냥 어떻게 가서 보니까 구경 간다고 그래서 또 시작바닥같이 또 떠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닌데. 그래 그냥 앞에 앉았다가 뒤로 가서 제일 뒤에 봉고차 제일 뒤에 앞에서 푹푹 더우니까 졸았어요. 이거 더운 나라니까. 그거 미우니까 다 때려요. 우리가 마태복음 열 장 열아홉 절 스무 절에 무슨 일을 만날 때 아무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네 입 들었으마. 말씀은 그렇게 돼 있어요. 원수를 사랑했을 때 입 들어 써버리면 제가 죄를 안 짓는다는 것은 주님이 입 들었으면 죄를 지을 수가 없어요.
아멘.
그냥 지나가진다니까요. 원수가 내가 사랑해야지, 사랑해라고 했을 때 사랑해야지. 여러분 사랑이 됩니까? 안 돼요, 안 돼. 근데 주님이 음성이 들리거나 주님의 얼굴이 딱 보이고 임하시면 사랑이 되어져 버려요.
아멘.
그냥 원수가 지나가진다니까요. 그래서 그 우리 선교회장이 지금 삼십 년째 목회하신 분인데 그분이 저하고 최고 친합니다. 아, 그걸 현장에서 봤거든요. 딱 맞으니까 우리 육신의 생각은 누가 때렸다면 내가 꾹 내가 우리 앞에 목사님 방금 말씀드린 목사님을 여기서 페트병으로 딱 때려갖고 여기가 딱딱 깼다 무슨 얘기하나. 육신의 생각은 누가 그랬어? 좀 심하게 하면 어떤 놈이야? 이거에 나가게 돼 있어요. 본능적으로 해요. 근데 성령이 딱 하시면 이 얘기 안 나갑니다.
제가 딱 맞고, 어, 박 목사, 너 캄보디아 뭐하러 왔어? 정신 똑바로 차려. 그리고 성령님이 때려버리시네. 딱 저 입에서 그것밖에 안 해요. 누가 때린 것도 관심 없고. 그러니까 일순간 그 안에 있는 분들이 조용해져 버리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분들 얘기가, 박 목사님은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그들은 농담도 못하게 합니다. 원래 농담 잘 안 하지만, 그래 그 듣는 자 중에 딱 한 분이 그 선교 회장이 변해서 이제 제 문제부터 이제 하나하나 지금 많이 대화를 정말로 뜨겁게 하고 있어요. 오늘 여기 모이신 분은 이 새 계명을 선물을 받아야 사랑이 됩니다.
아멘.
여러분이 사랑이 안 됐으면, 된 분은 더 잘 되시면 감사하고, 안 되면 왜 안 되는가, 이 새 계명이 뭐인가를 주님께 기도하세요.
아멘.
주님은 전체 성경이 사람에게 묻지 말고 주님께 물으라. 그래서 주님만 의지하고 의뢰해라. 그러면 다 해준다. 근데 우리는 내 생각으로 가거나 보이는 사람한테 묻고 주님하고는, 아, 천지전능하신 주님을 써먹어야지 왜 거기다가 여쭈지 않느냐고요. 이, 이 주님은 다 가르쳐 주십니다. 저는 이 말씀마다 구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쭉 밤마다 가르쳐 주십니다. 아, 뭐 내가 이거 성경을 어디 봐야겠다가 아니라 시간 되면은 주님이 내가 임으로 잠자면 잠잘 때 너 기도하고 자냐? 말씀 안 보고 자냐? 깨워서 어디 봐라 그럽니다. 그때는 열어줘요. 그 말씀 뜻이 무엇인가를.
아멘.
그래 육십육 권 말씀을 다 가르쳐 주시는 이 뜻이 무엇이다. 이게 사람의 뜻으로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그 안에서 이루고 삽니다. 오늘 함께하는 우리 아름다운 선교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사역자분들, 또 이 교회에 이 주님의 사랑이 함께할 수 있는 은혜의 삶은, 그러고 보면 사도 바울이 얘기한 그대로입니다.
아멘.
나의 나 된 것은 은혜뿐이에요.
아멘.
하나도 내가 한 거 하려고도 않습니다. 근데 정말 모든 기쁨, 모든 평강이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데 그 이루어집니다. 저는 한 번도 단 한 사람도 미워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제가 사업하다가 그만뒀기 때문에 제 돈을 내가 당한 것이 몇십억이 됩니다. 그거 받으러 가보려고 한 적도 없고 미워한 적은 더더욱 없어요. 그거의 믿음입니다. 믿음.
아멘.
믿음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버리운 자다. 이 뜻은 역사를 해야 됩니다.
아멘.
주님이 나타나서 얼굴을 보여주시고 얘기하시던 말씀을 하시던 이끌어 가실 때 원수 마귀는 그냥 쉽게 이깁니다.
아멘.
내 힘으로는 성경 전체 우리는 마귀를 못 이겨요.
아멘.
주님은 다 이깁니다.
아멘.
여러분 다 주님 마음에 모시고 주님의 사랑만 넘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